당신이 찾던 무서운이야기, 코비엣TV. 이전까지는 제가 귀신에 대해서 믿지도 않고 경험도 없으니까 그냥 없다고 생각을 했는데 딱 그때 사건 이후로는 귀신을 믿게 되었죠. 2007년쯤이었습니다. 그때가 한창 아버지가 골동품 수집을 취미로 하시면서 주말마다 막 이곳저곳 경매장을 가셔서 골동품을 사 모으시더니 어느덧 방안 곳곳에 골동품이 쌓이게 됐어요. 저희 집 자체가 안 그래도 터가 산 쪽에 있고 굿하는 곳이 동네에 4곳이 넘을 정도로 참 기가 세다? 뭐 그런 느낌을 많이 받긴 했었죠. 그러던 어느 한날이었는데 아버지가 경매장에 갔다가 병풍을 하나 구해왔는데 이상하게 그 병풍을 보자마자 느낌이 오싹하기 시작했습니다. 진짜 제가 원래 그런 거 안 믿는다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진짜로 이건 뭔가가 느낌이 다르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뭐 매주 수집하시는 일이니까 크게 신경을 안 쓰고 있다가 아무튼 그날 저녁에 저는 이제 제 방 가서 자려고 누웠죠. 근데 이전까지의 저는 단 한 번도, 아니 지금까지도 그때 그날을 제외하면 가위에 눌려본 적이 없습니다. 제가 자리에 눕고 나서 어느덧 시간이 좀 됐는데 제가 처음으로 그 말로만 듣던 가위에 눌렸습니다. 어? 몸이 안 움직이잖아. 신기한데? 이러면서 좀 신기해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계속해서 무슨 말소리 같은 게 들리는 거예요.
얘 봐라. 얘 깼다. 이제 슬슬 데리고 놀자.
이러는 소리가 들리는 겁니다. 그것도 여자 3명이서 계속 번갈아 가면서 이제 저한테 말을 걸기 시작하는데 너무 무서워서 저는 믿지도 않는 종교, 막 나무아미타불만 주구장창 외쳐댔죠. 눈은 감고 있는 채로요. 근데 저는 이게 잠깐이면 깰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오래 가더라고요. 한 체감상 30분 정도는 가위에 눌린 느낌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손가락을 조금씩 움직이기 시작하더니 가위에서 완전히 풀려났고 저는 진짜로 그거 깨자마자 쏜살같이 중학생인데도 불구하고 엄마한테 막 허겁지겁 달려갔죠.
근데 더 소름이 돋는 건 엄마가 그 당시에 동생 방에서 같이 주무시고 계셨는데 어쩐 일인지 거실에 나오셔가지고 그냥 멍하니 앉아있는 겁니다. 그러고는 불 켜시고 하시는 말이, 예, 엄마가 살다 살다 처음으로 가위에 눌려봤잖니. 귀신 셋이랑 대화를 하는데 막 나를 혼내는 거 있지. 이러면서 엄마가 벌벌 떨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게 서로 너무 무섭다면서 얘기하던 중 아빠한테 한번 가보자면서 큰 방으로 가려고 하는데 마침 그 찰나에 아버지가 식은땀을 흘리면서 막 쿵쿵거리면서 뛰어나오는 거예요. 그 밤중에. 그러면서 아버지 하시는 말씀이 아버지도 생전 태어나서 처음으로 가위에 눌렸대요. 그러면서 진짜 이 얘기 듣고 너무 깜짝 놀랐는데 세 명의 여자 귀신이 자기 배 위에서 막 뜀뛰듯 뛰면서 괴롭히고 말 걸고 그래서 막 식겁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 안 되겠다. 내일 당장 그 병풍 다시 갖다 주고 와야겠다 하면서 얘기를 나누던 중 갑자기 동생이 울면서 방에서 나옵니다. 그리고는 이야기하는 게, 엄마, 왜 혼자 창문 바라보고 이야기하는데 너무 무서워서 계속 자는 척했잖아. 동생이 이러면서 울면서 나와요, 방에서. 진짜 저희 온 가족 너무너무 다 식겁을 했습니다. 가위 한번 눌려본 적 없는 내 가족이 한날 한시에 동시에 다 똑같은 귀신을 보고 가위에 눌려서 야, 이거 진짜 뭐가 있긴 있구나 하는 거를 처음 느끼게 됐고, 그날 아침부터 아버지께서는 부랴부랴 병풍 들고 가서 막걸리 세 사발 뿌리고 막 기도까지 하고 오셨다고 합니다. 그렇게 처리하고 난 뒤로부터는 뭐 귀신 같은 거 본 적도 없고 가위에 눌린 적도 없습니다. 그런데 저희 아버지는 아직까지도 골동품을 수집하시는 중입니다. 아마 그때 그 병풍을 어디 외딴 창고 같은 데 넣어둘 수 있었다면 누구든 진짜 귀신 체험 확실하게 시켜줄 수 있었을 텐데, 아, 이거 진짜 거짓말 하나도 안 보탠 실제 이야기입니다. 제가 대학교 1학년 때 일입니다. 집에서 1시간 떨어진 곳에 입학을 하다 보니까 저는 학교 근처에서 원룸을 얻어서 학교를 다녔습니다. 입학하고 3월경에는 신입생 때니까 본가에 잘 못 내려갔고 3월 중순부터는 또 동기들과 친구들과 어울리게 되고 또 갑자기 애인도 생기는 바람에 한 번도 집에 내려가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여름방학이 되어서야 집에 내려갔어요. 그리고 한 일주일 정도 쉬다 왔습니다.
그리고 이 사건은 제가 본가에 내려온 그날 당일 밤에 생겼습니다. 그날 저녁밥을 먹고 집에서 컴퓨터 게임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어느덧 시계는 12시를 가리키며 부모님과 누나는 이미 각자 방에서 잠을 자고 있었죠. 저도 이제 슬슬 잠을 자야겠다 생각을 하고 컴퓨터를 끄고 침대에 누워서 벽을 바라본 채로 잠을 청했습니다. 그런데 한 새벽 두세 시쯤 되었을까요? 갑자기 정신이 말짱해지면서 눈이 떠졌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목이 너무 마르더군요. 그래서 몸을 일으켜 세우려고 하는데 그때 마치 뭔가 자석이라도 있는 것 마냥 몸이 침대에 딱 붙어서 움직이질 않는 거예요. 저는 살면서 여태껏 태어나서 단 한 번도 가위에 눌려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속으로 어? 이게 가위 눌리는 느낌인가? 하면서 막 몸에 힘을 줬다가 폈다가 하면서 약간 즐기듯이 놀았습니다. 그러기를 한 10여 초 정도 지났을까요? 제가 아까 전에 벽을 보고 옆으로 돌아누워 자고 있다고 했잖아요. 근데 제 등짝의 정중앙부터 기분 나쁜 소름이 돋기 시작하면서 전신의 모든 털들이 곤두서는 것을 느꼈습니다. 마치 제 등짝 뒤에 컴퓨터 앞에 누가 서서 저를 쳐다보고 있는 느낌이랄까? 몸은 가위에 눌렸지만 이미 정신은 말짱한 상태였기 때문에 막 머리를 굴리기 시작했어요. 과연 이 시간에 누가 서서 나를 쳐다보는 걸까? 엄마일까? 근데 엄마가 저렇게 계속 서서 나를 쳐다볼 일은 없으니까 그럼 도둑일까? 하지만 그게 도둑이라면 집이나 털 일이지 왜 저를 쳐다보고 있겠어요? 결론은 헛것이나 귀신이라는 생각에 미치게 되었고, 저는 평소에 TV에 나오는 것처럼 뭔가 이상해서 뒤를 돌아보면 거기에 귀신이 딱 서 있고 막 그런 장면들이 상상이 되면서 그래, 날이 샐 때까지 눈을 꼭 감고 절대로 뜨지 말아야겠다 생각을 했어요. 그렇게 눈을 꼭 감고 체감상 한 5분 정도 지났을까요? 손가락이 살짝 움직였습니다. 제 힘으로. 저는 가위가 풀렸다고 생각을 하고 키 180의 그 크다란 등치로 엄마 아빠가 자고 있는 큰 방으로 도망을 가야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순간 몸에 힘을 주면서 입으로는 엄마! 하고 외치면서 자리를 박차고 일어났습니다. 근데 이게 뭐지?
이 가위 눌림이 상반신만 풀린 거예요. 하반신이 안 움직여지더라고요. 결국 침대에 앉은 채로 하염없이 엄마를 외쳤습니다. 그 등치에 제 목소리가 얼마나 컸겠어요. 그런데 때마침 저의 그 외침을 엄마가 들으셨는지 제 귀에는 엄마가 자고 있던 큰 방문이 열리는 소리, 그리고 뭐가 호다닥 뛰어오는 소리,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 방문이 열리는 소리까지 들었습니다. 눈을 감고 있었으니까 그 소리를 들을 수밖에 없었죠. 그리고 드디어 제 방문이 열리면서 엄마의 다급한 목소리가 들려옵니다. 코비야, 왜 그래? 엄마 여기 있어. 그렇게 한순간 제 온몸을 감쌌던 소름이 씻은 듯이 날아가 버렸습니다. 과연 나를 쳐다보고 있던 존재는 무엇이었을까 하는 생각을 하면서 엄마한테 왜 이렇게 늦게 왔어? 하면서 침대에 앉은 채로 고개만 돌려서 눈을 뜨고 엄마를 바라봤어요. 그런데 우리 엄마가 아니었습니다. 생판 처음 본 아주머니가 서 계시더군요. 순간 시간이 정지된 듯 서로 쳐다만 보고 있기를 한 5초 정도? 저는 마치 실성한 사람처럼 그 아주머니를 밀치고 큰 방으로 뛰어갔습니다. 그렇게 큰 방에 들어가 보니까 엄마 아빠가 주무시고 계시더군요. 그래서 이게 꿈일까 현실일까 생각하면서 일단 깨우자 생각하고 미친 듯이 깨우기를 시도하면서 그 뒤로는 아무 생각이 안 납니다. 그리고 다음날 일어나니까 엄마 아빠가 저한테 물어요. 너 어제 왜 그랬어? 하고요. 그래서 제가 큰 방에서 내가 뭐라고 했었어? 하고 물었더니 엄마 아빠가 다음과 같이 이야기를 했대요. 엄마, 엄마 친구 우리 집에서 자고 있어요? 아니. 아빠, 그럼 아빠 친구예요?
아니, 무슨 소리야?
그럼 내 방에 저 아줌마는 누구예요? 하는 말을 끝으로 그대로 기절하면서 쓰러졌답니다. 지금은 군대도 다녀오고 학교도 졸업하고 어언 7년이란 세월이 흘렀는데 아직도 그 집 제 방에서 매일같이 잠을 자고 있습니다. 그 아줌마는 저를 소름 돋게 한 장본인이었을까요? 아니면 그 소름 돋는 무언가를 쫓아버린 천사였을까요? 아직까지 너무 강렬했던 경험이라 기억에 생생합니다.